자, 사실 시바이누는 로또코인이라는 별명이 따라다닐 정도로 그동안 엄청난 수익과 동시에 또 극단적인 변동성을 경험하게 했던 대표 밈코인이죠. 자, 2020년부터 2021년 미친 상승장 때 단돈 몇만 원, 몇십 달러, 그리고 몇백만 원 투자한 사람들이 이렇게 몇백억, 1조 원까지도 벌었습니다. 자, 이때부터 투자자들 사이에서 혹시 다음 시바이누는 이런 유행어가 뿌리를 내린 겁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의 길잡이 셰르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5분 안으로 시바이누 여러분들 전부 다 분석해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자, 오늘 두 눈 크게 뜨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쉽게 정리한다면 결국에 시바이누 투자 포인트는 명확한데요. 적은 돈으로 한 방을 노리거나 뭐 트렌드나 커뮤니티 이슈에 민감하게 매매한다면 이제 시바이누는 아직도 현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꾸준함, 안정성, 실용성을 원하면 뭐 XRP 같은 이런 실사용 코인 쪽이 맞겠지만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엔 언젠가 또 돌아오는 미친 변동성 한가운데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있고 분명히 살아있는 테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머스크가 정식으로 아메리카당을 창당했다는 소식부터가 이 밈코인 시장, 특히 시바이누한테는 엄청난 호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머스크는 원래 이 도지코인 그리고 파생 계열인 이 시바이누와도 떼려야 뗄 수 없는 전설적인 밈코인 킹메이커잖아요. 예전부터 이 X, 지금 트위터 한 줄에 시바이누 가격이 미쳤다가도 다시 수그러들고 또 한 번 언급만 해도 시장 분위기가 다시 또 뒤바뀌곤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SNS에서 뭐 코인 재밌다 이런 걸 넘어서서 진짜 정치판의 주인공으로 본격 등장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공식적이고 사회적 파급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미국 대선 그리고 정책 토론 그리고 언론 인터뷰 등에서 머스크가 암호화폐, 디지털 커뮤니티 이런 걸 언급할 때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그 수혜를 크게 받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특히 아메리카당의 정책 아젠다나 캠페인에서 뭐 자유 커뮤니티, 혁신, 밈문화 이런 요소들이 결합이 된다 하면은 자, 이 시바이누 같은 코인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고 문화 현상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고요. 시바이누 커뮤니티에 우리 쪽 바람이 다시 분다, 자신감을 불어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이슈가 붙으면 또 한 번의 급반등, 그리고 SNS나 정치 모멘텀의 급등 이슈가 계속 반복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론 머스크의 정치 행보가 시바이누에 언제든 또 한 방을 더 기다릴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러면 오늘 시바이누 차트 간단하게 보기 전에 여러분들께 시바이누 제휴거래소와 이벤트 관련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 매수하신 분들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은 자, 저희 제휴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오늘 단 하루만 지원금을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시바이누 말씀드린 대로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 500만원 지원금 꼭 받아 가보시고요. 자, 저희 법인번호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시바 하나 보내주시면은 저희 쪽에서 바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신청 완료했고 저희 폭등코인에서 단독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자, 단 하루 동안입니다. 단 하루 동안이니까 꼭 지금 바로 신청하시는 분이 임자이고요. 잠깐 영상 내리고 한번 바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시바이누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차 저점 구간에서 2차 고점까지 추세선으로 연결하게 된다면은 아래쪽에서 우상향하는 상승 추세선이 딱 보입니다. 자, 2차 저점 그리고 3차 저점에서 지금 재반등이 이어졌고요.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는 한 다시 2차 고점 랠리 시나리오가 자연스러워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구간에서 5일, 21선 이동평균선이 모두 캔들 밑으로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다면 전체적으로 상승 에너지가 남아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 이렇게 상단을 여러 번 두드려서 꼬리가 달릴 때마다 이 거래량이 증가를 해준다고 하면은 뭐 여기서 단기적으로 가벼운 단기 조정이 한번 나오다가 추세선 위에서 이 매수세가 붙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후속 랠리 시나리오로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고민하는 자리가 이 구간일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지금 현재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윗꼬리 구간에서 단기 단타 세력 익절 물량만 잘 소화가 되면 0.02까지도 충분히 가능성 열려 있다고 보는 게 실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정리해서 상승 추세선 위에 캔들 지지를 하게 된다 하면은 강세가 유지가 되는 거고, 단기 저항대 돌파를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강한 파동까지 출현이 가능합니다. 단기 눌림목 약 0.016 구간에서 0.017 이 구간까지 오면 매수세 회복 여부로 2차 파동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정확한 목표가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제가 확실하게 또 알려드릴 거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고, 저점과 눌림목 추세선 상단에서 분할 매매하는 전략이 또 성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게 쉽지 않으시죠? 제가 목표가는 저희 시바이누 관점방 들어오시면은 바로 잡아드릴 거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린다고 했죠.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리면서 이 시바이누 관점방까지 같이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은 차트 안 봐도 되는 99% 확률로 이 단기 그리고 단타 수익 확실하게 뽑아먹는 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시바이누 타점만 딱 잡을 수 있는 이 전용 타점 검색기가 발매가 됐습니다. 시바이누의 지갑 이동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두 캐치해낼 수 있고요. 자, 옆에 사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buy, sell 이렇게 신호가 나옵니다. 자동적으로 적용이 되니까 꼭 사용해보시고, 사용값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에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무료로 증정을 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우리 시바이누 정말 큰 수급이 발생하기 전에 이 전용 검색기로 앞으로 어디서 세력 매집이 들어가는지, 이 세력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세력들이 어디서 팔고 어디서 재진입을 하는지 이런 부분은 코딩 입력값을 넣어놨기 때문에 바로 추적 매수할 수 있고요. 자, 이번 주 무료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검색기만 보고 매매 한번 해보시고요. 저희가 8월부터는 또 시중에 판매 예정이니까 7월에 받아가실 수 있는 분들은 챙길 수 있을 때 무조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코딩 입력값까지 저희가 다 추출해내서 이 검색기 PDF 파일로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검색기 값은 말씀드린 대로 좋아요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정말 간단하게 증정받으실 수 있고요. 제 영상 하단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클릭 후 여기 링크 클릭하신 후에 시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옆에 사진 보시면은 타점 검색기로 이렇게 크게 수익 본 분들도 많으니까요. 꼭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이 수급 세력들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정말 조용히 매집을 합니다. 자, 그 매집 시점을 알고 있다면 고래들의 등에 올라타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자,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사용법도 직접 공유 드릴 거니까 이 검색기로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에 링크 클릭하신 후 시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 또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셰르파 개인 번호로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시바라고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 저희가 직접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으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한 번씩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